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네. 오늘 신명기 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모세의 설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출애굽을 같이 했던 세대가 아니라 그 다음 세대, 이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끝나고 이제 그 다음 세대와 함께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 다음 세대에게 모세가 말씀을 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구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민족과 싸워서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모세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곳 나라들은 강대하다. 성읍들은 크고 성벽도 높다. 소문대로 당해낼 자 없을 정도로 그들은 강하다. 하지만 명심하라. 하나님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실 것이다. 저들을 멸하셔서 너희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실 것이다. 모세가 이런 이야기를 백성들 앞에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격려하면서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염려를 붙들어 매라. 따라합니다. 염려를 붙들어 매라. 여러분, 염려를 붙들어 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나안 땅은 정말 소문대로 강한 성읍이라는 거예요. 저들의 수가 많다라는 겁니다. 누구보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강하고 수도 많고 성읍도 크고 성벽도 높다. 그러면 여러분, 그 앞에서 일반적으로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이고, 우리 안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포기해야겠다. 돌아가야겠다. 이거 싸우다가 그냥 개죽음 당하겠다. 그렇게 딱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그 다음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그 가나안 민족들이 힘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지금도 가나안 민족들은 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맹렬한 불로 너희들보다 앞서서 저들을 멸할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어떤 문제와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맹렬한 불, 소멸하는 불, 강한 불과 같은 능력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보다 앞서서 행하시고 멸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 문제는 여러분 앞에 엎드러질 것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맹렬한 불과 같이 나아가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소멸하는 분이십니다. 심판의 불, 죄악을 없애는, 멸하시는 불이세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민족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 자손, 자손이 사백 년간 애굽을 섬기다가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화면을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 민족 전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는 동안 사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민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기회를, 그 기회의 시간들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가 가득 찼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가나안 민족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겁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그 가나안 백성들이 가증한 일, 하나님이 보시기 가증한 일들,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 몰록이라는 신은 어린아이를 산채로 불에 태워서 인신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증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들, 그 땅이 더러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민족들이 하나님을 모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사백 년 전에 누가 살았어요? 아브라함이 살았잖아요. 이삭이 살았잖아요. 야곱이 살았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가나안 백성들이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믿는 바알과 아세라와 그 우상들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그 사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서도 가나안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모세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신명기 구 장 오 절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인데요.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민족이 지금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가나안 민족들. 이 가나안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받게 된 것은 이스라엘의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가나안 땅을 주신 이유는 첫째로 가나안 민족들이 악하기 때문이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너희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이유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는 것이지 너희들의 공의로움 때문에, 너희들의 정직함 때문에, 너희들이 잘해서 이뻐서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할 만한 해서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목이 곧은 백성이다. 따라합니다. 목이 곧은 백성. 목이 곧았다. 목이 뻣뻣하다라는 거예요. 이 표현은 출애굽기와 이 신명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나타나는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구 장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겁니다. 목이 뻣뻣하고 목이 곧은 백성이다. 이 표현은 말이나 이 소가 고삐를 이 고삐를 이렇게 땡길 때 그거 말을 듣지 않고 고집을 부리고 자기 멋대로 하는 거. 그거를 비유적으로 목이 곧은 백성이다, 목이 뻣뻣하다라는 거예요.
완고하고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는 그 주인의 뜻에 저항하는, 주인의 뜻에 따르지 않는 그것을 바로 목이 곧은 백성이다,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애굽에서 나온 날부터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다라고 모세는 지적하고 있어요. 애굽에서 열 가지의 재앙을 그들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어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구원을 경험했는데 홍해바다를 만나자마자 뭐라 그래요? 돌아가자 그러는 거예요. 홍해바다를 건넜습니다. 물이 부족할 때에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음식이 부족할 때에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이방 민족들과 다투게 될 때에, 싸우게 될 때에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계속 죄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지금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만들 셈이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그들이 완고하고 고집이 세고 자기 멋대로 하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여러분 뭡니까? 바로 대표적인 두 가지 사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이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 뭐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 언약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사십 일 동안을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가 보이지 않자? 모세가 보이지 않자. 사람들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으면 불안해합니다. 여러분은 안 그러신 것 같아요? 여러분 눈 감고 집에 가보세요. 눈 감고 여기 교회 바깥으로도 나가는데 난리 날 거예요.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거에 우리는 현혹되기 마련이고 눈앞에 보이는 거를 의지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부적을 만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모세가 없어지자 눈에 보이는 뭐를 만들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 그러니, 뭐라 그럽니까? 그 금송아지를 가리켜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낸 신이다. 그러면서 그 금송아지 앞에 노래하고 춤추며 경배하고 엎드려 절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가장 배역했던, 하나님을 거역했던, 목이 곧은, 목이 뻣뻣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적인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 뭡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앞서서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내죠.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모든 땅을 샅샅이 다 사십 일 동안 돌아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고를 하게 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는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들이 볼 때는 우리를 얼마나 하찮게 보겠냐라는 거예요. 그 부정적인 보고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그런 소리를 하니까 두려워하기 시작하고 불안해하기 시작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들어가게 주시겠다라는 그 가나안 민족들 하나님이 앞서서 저들을 멸하시겠다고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가나안에 앞서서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겁먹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거부하고 말아버리죠. 이게 바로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사십 년을 광야에서 살았어요. 하나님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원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려고 하셨어요. 멸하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막았습니까? 모세가 막았어요. 모세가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하나님 그러지 마십시오. 이들을 여기서 하나님이 멸하시면 다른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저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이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굳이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데리고 왔다. 이런 얘기로 하나님을 조롱할까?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질까? 나는 그게 걱정입니다. 목숨 걸고 모세가 백성들을 향해서 중보하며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신 거예요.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데 있어서 모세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과거에 너희 이전 세대가 했었던 실수를, 그 전철을 밟지 말으라는 거예요. 역사를 모르는 백성들은, 역사를 모르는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사람은 그래요. 사람은 어리석게도 같은 실수를 또 반복하죠. 그런데 모세가 하는 얘기가 이전 세대의 실수들을 너는 너희들은 반복하지 말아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시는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의로움으로 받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늘 겸손하라는 거예요. 목이 곧은 백성, 목이 뻣뻣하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의로움으로, 공의로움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며 살라는 거예요. 모세는 오늘 신명기 팔 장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여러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아멘. 오늘 새벽 같이 함께 나눈 말씀이었는데요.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마음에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그렇게 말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에게 그 재물을 얻을 능력을 누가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이 잘 되십니까? 여러분 직장이 잘 되세요? 여러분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힘 주셔서 내게 그 직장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직장에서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내가 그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거. 내가 사업이 잘 되지만 사실은 나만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내 주변에 돕는 손길들이 있었고 좋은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이 마련해 두셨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의로움, 나의 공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공의로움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닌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의로, 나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목이 곧은 백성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나요? 우리도 얼마나 고집을 부리며 살아가요? 내 뜻대로 하려고 합니다. 우리 마음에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될 때 항상 내가 이겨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될 때, 부딪힐 때 하나님의 뜻이 앞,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겨서 내 뜻대로 선택하지 않습니까? 내 뜻을 선택하고 나서 우리를 합리화시키죠. 아, 어쩔 수 없어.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핑계를 대죠. 여러분, 지금 내가 누리는 거 나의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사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나를 지금까지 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누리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 장의 말씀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말씀 봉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행하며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육 장의 말씀 잘 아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그게 뭡니까? 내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짝사랑하게 만들지 마세요. 맨날 여러분 사랑받기만 하고 싶으십니까? 맨날 사랑만 받아요? 우리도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따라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모세가 이제 이 다음 세대에게 주는 권면이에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여러분, 원래 할례는 육신의 외적인 표시잖아요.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가겠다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외적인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뭐라 그러냐면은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 목을 곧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이 곧은 백성으로, 뻣뻣한 백성으로 완고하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백성이 되라. 마음의 변화를 받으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습니까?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지 않습니까? 외적인 할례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임하는 할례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스스로 나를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죠. 교회 다닌다고 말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세례받았다 그러고 내가 집사라고 그러고 권사라고, 권사라고 하고 장로라고 말하고 목사라고 말합니다. 그런, 그런 외적인 할례들, 그거보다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마음의 할례라는 거예요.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있냐라는 거예요. 내 삶 속에, 내 마음 속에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냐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지금 주님이 계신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내 안에 모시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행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신앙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할례 어떤 직분을 받아 몇십 년을 신앙생활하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그 공로로, 외적인 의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받게 된 것이 결코 그들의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곧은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지키시겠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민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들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멸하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로 그 땅을 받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은 것이에요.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지금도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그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고집대로 완고하게 목이 곧은, 목이 뻣뻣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